239 술사라 술사라.
안녕하세요, 하남기간트입니다.
지금 <laughs> 누구예요 그게?
안녕하세요, 하남기간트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하남기간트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네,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당연한 결과지.
나는 내 거 가져가고 형은 형 거. 오케이.
아, 너무 좋네요.
아, 너무 좋아요. 돈가스 맛있게 드세요, 형. 형 왜 이렇게 지쳐 보여요? 나랑 똑같네.
예, 간이 안 좋아 지금. <laughs>
맛있게 먹어.
먹자.
알았어. 야, 이거 돈가스가 무슨 핸드폰 3개, 4, 뭐야?
안녕하세요, 하남기간트입니다.
당신이 하남기간트입니까?
저 아닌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뭘 또 인사해. <laughs> 쟤 또 짜알았대. <laughs> 아니, 하지 마.
나 진짜 한마디만 해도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남기간트입니다.
와, 레이로이 멋있다.
광복담이야 왔습니다.
강벌땀이야? 왔습니다. 과연 오늘 결과가 어떻게 될지. 빵댕이 흔들흔들.
안녕하세요, 하남기간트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남기간트입니다.
418명 유튜버 하나기간트입니다.
몇 명인 거야, 하남기간트가?
아빠가 3초 잡아올게. 3번으로 출발해줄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씨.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1라운드 예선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1조 선수분들 차량 가지고 나와서 배터리 장착하십시오.
선수들 나와서 배터리 장착하시고 대기하겠습니다. 자, 세분 선수분들 준비하시고요. 자, 1점.
야. 형 끝났어요?
자, 2렙입니다.
끝났어요?
다 끝났습니다. 자, 한 대 안 옵니다. 네, 좋습니다. 자, 2랩 갑니다. 네, 레이스 통과했고요. 자, 현재 선두는 2번 출발이 선두로 보입니다. 2번 출발 선두고요. 자, 마지막 바퀴를 돌아보겠습니다. 네, 자, 2번 출발 선수 지금 들어옵니다. 2번에 자, 2번 출발 성공했고요. 자, 들어옵니다. 네.
꼬마 마녀 화이팅! 한번 봐주세요.
자, 마녀 한번 봐주고 가야지. 이쁜 짓.
<laughs>
네, 선수님 뛰고 있습니다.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레인 바뀌는 거 바뀌고, 레인 바뀌는.
아, 무릎이요. 무릎, 무릎.
형, 난 긴장 안 되던데?
나 왜 이렇게 긴장되냐?
자, 마지막. 네, 첫번 통과했고요. 자, 레이싱 통과했습니다. 네, 1번으로 들어왔고요. 자, 2번.
오! 헤이!
자, 첫 번째 바퀴입니다. 자, 레로 준비 잘.
아.
자, 한강이 선수 준비됐고요.
더 격렬하게 춤춰주세요.
자, 3회
<laughs>
3조 선수분들 차량 가지고 나와서 배터리 장착하십시오. 자, 세분 선수분들 1초. 자, 들어가서. 자, 한 대 안 옵니다. 네, 이렇게 나와주세요. 자, 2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겼어요. 자, 지나갔습니다. 자, 현재 1위.
화이팅!
자,
아! 아!
들어옵니다. 네, 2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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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239 아웃!
오늘 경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제일 성적이 좋은데 심정이 어떠십니까?
피곤해요?
이탈해서 안 좋습니다.
아, 그럼 마지막엔 1등 해야죠. 뭐 그게 마음대로 되나? <laughs> 콜이래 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무릎이 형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만점입니다, 현재.
에?
만점입니다.
만점?
네.
444점인데?
네, 만점입니다.
뭐가 이상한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탈해서 1점 해보겠습니다.
아, 이탈에서 1점?
네.
4441점?
선수.
오!
자, 들어갑니다. 네, 2번 먼저 들어왔고요. 자, 1번 들어왔습니다.
가! 우!
자, 한이탈 시그널 주목.
이야.
자, 아웃 이탈입니다. 자, 백사장님 이탈이고요. 자, 이제 레이로이 선수 선두. 자, 2랩 갑니다. 네, 자, 통과했습니다. 자, 라스트! 자, 레이로이 선수 마지막 바퀴 진입했고요. 자, 민현 아빠도 마지막 바퀴 진입했습니다. 자, 다음. 네, 자, 통과했고요. 자, 들어갑니다. 레인 체인지. 네, 통과했고. 축하합니다. 1번 먼저 들어왔고요. 3번 들어왔습니다. 5조 나와주시고요.
한 번만 완주하자. 무릎이 형.
자, 다음 6조 한강이 꼬마 마녀 나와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분 선수분들 스위치
무릎이 형 집에 가자!
시그널 주목.
아, 무릎이 형 차가 결국 우리 차가 있네? 합류 안전적으로.
자, 첫 번째 바퀴 돌고 있습니다. 2랩. 네, 자, 현재 세 명은 다 통과했고요. 자, 마지막 바퀴 합니다.
무릎이 형!
아, 형 서울 대표라며요.
아요? 아!
아.
자, 3번 먼저 들어왔고요. 자, 1번 들어왔습니다.
아니, 형 서울 대표라며요.
다음 3번 들어왔습니다.
벗어 그거. <laughs> 벗어.
형 옷 벗어요, 옷.
벗어, 벗어 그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분들 스위치.
파이팅!
주차비 올라가요.
시그널 주목. 자, 첫 번째 바퀴 돌고 있습니다. 자, 2랩 갑니다.
자, 이제 이상무 선수 선수. 갑니다. 자, 이제 통과했고요. 자, 마지막 바퀴입니다. 자, 네, 2번 들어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우, 와우.
자, 세 분 선수분들.
<laughs> 마프레임!
자, 스위치.
와! 과연! 열시!
자, 축하드립니다. 이상무 선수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꺼리! 이야.
자, 마지막
이야.
하남 기간트입니다.
<laughs> 아니, 형님, 저 주차비가 계속 고르고 있는데 뭐 하고 계십니까?
하남 기간트입니다.
말을 하세요, 말을.
형, 그런 말 하면 노땅 먹어.
언제 집에 가요, 저희? <laughs>
준비하겠습니다. 이상무 선수 1번, 백사장님 2번.
형, 이기고 주차비 내줘요!
빅박스 가지 말자. 빅박스 가지 말자.
스위치.
파이팅!
출발 좋.
뭔가 하겠죠? 아, 뭐야 이거. 아.
자, 첫 번째 바퀴 돌고 있습니다. 백사장님은 안정적인 주행을 선택하셨고, 이상무 선수는 아까와 속도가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 2랩 갑니다. 자, 과연. 네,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두 대 모두 잘 달리고 있습니다. 자, 라스트!
제발!
네, 들어왔습니다. 자, 네, 축하드립니다. 이상무 선수 축하드립니다.
와! 주차비 꼭 잡아! 형 1등 할 거예요? 3등 할 거예요?
2등 없어?
2등 없지.
2등 없어?
어중간한 건 하지 마요.
이거 하지 마.
에? 이상구 화이팅! 이상구 화이팅! 불충입니까? 모터는 뭐예요? 하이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예, 다음에.
아, 네. 들어가세요.
아, 네.
형 수전증 있어요?
아니 긴장돼. 아 모르겠어. 나 여기 와서 처음 긴장해. 미니카 와서.
자, 세 분은 일단 윈터컵 시드를 확보하셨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순위 결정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라도 완주하면 순위는 정해지고요. 최대 모두 이탈할 경우에는 다시 재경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예.
자, 세 분께 박수 한번 주시고요.
화이팅!
자, 부산 경기장 윈터컵 3차전 비기너 결승전입니다. 선수분들 집중!
아구요 1등하자!
힘을 줘! 자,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바퀴 이상구 선수가 이제 선두를 치고 달리고 있고요. 다음 YK 선수가 2위, 박진우 선수가 3위입니다. 자, 첫 번째 바퀴 돌고 있습니다. 2랩 갑니다. 자, 2, 3위가 조금 간격 줄어들었고요. 자, 선두 차량, 자, YK 선수 따라갑니다. 자, YK 선수가 선두를 좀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라스트 마지막 바퀴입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가자!
자, 2, 3위도 골 달리고 있고.
가자!
자, 봅니다. 봅니다. 자,
239! 239! 술 사라! 술 사라!
자, 박진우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전거
형 그만해 이제.
형, 방이 그 색깔이죠? <laughs>
자, YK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1위입니다. 자, 마무리 메탈릭 스티커.
감사합니다.
고요.
형 고마워요.
자, 축하드립니다. 네. 자, 1, 2, 3, 3, 1위가 가운데 오시고요. 네. 자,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고. 자, 찍겠습니다. YK 선수 조금만 찍고. 자, 앞에 보시고요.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